저는 지금부터 일 점대 찜질방만 골라서 가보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겁나 춥거든요. 바퀴벌레가 나온다는 찜질방, 그리고 수면실에서 기이한 일들이 벌어진다는 찜질방까지. 과연 일 점대 찜질방은 어떤 모습일지 제가 직접 가보겠습니다. 바퀴벌레가 나온다는 찜질방. 오늘은 리뷰를 안 읽고 스포 없이 체험해보려고 합니다. 와, 가는 길에 마치 숲처럼 풀들이 즐비해 있어요. 초록색이 확 안정감을 주죠. 입장이 상쾌해집니다.
갖고 가야 되는구나. 키가 없어. 키가 있어야 되지 않나? 키 없이 해야겠다. 키 없이.
네, 가운데요.
<laughs>
다음 순간 제가 제일 무서워하는 일이 발생했어요. 비상, 비상.
어디서?
여기 지금 수건하다가 가시 박혔어요.
수건?
네.
수건에서?
아니 아니요, 여기 어디 긁혀가지고 여기 가시 박힌 거 같- 이거 어떻게 빼요?
이게 춤 춰.
네.
아니, 춤, 춤, 아니, 농담 아니고, 춤 쉬면 그게 올라와.
아, 아 그래요? 아, 아파요.
올라와.
근데 왜
아니, 안경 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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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요, 뺐어요.
나왔어? 아이고,
올라오지?
요만한 가시가.
뭐 어떻게 어디서 뵀어?
됐, 됐어?
네, 이제 완전 됐어요.
어. 어, 춤, 그 가시 베길 때는 손 주무시면 올라와.
됐어요. <laughs> 네. 아, 네. 와우, 감사합니다.
어.
어디 봐봐.
여기, 여기 그 자국 났어요.
아유.
<laughs>
안전하게 수술을 마쳤습니다. 사장님들께서 친절하게 도와주셔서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자, 그러면 리뷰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현장에서 리뷰를 읽는 건 진짜 처음인 것 같거든요. 이 글을 보신다면 도망치십시오. 진짜 최악의 찜질방이었습니다.
아닌 것 같던데 엄청 친절하셨는데요?
그냥 시설이 문제가 아니라 청소를 아예 안함. 락커며 바닥이며 찐득찐득, 바퀴벌레 출몰.
이분 엄청 낭만적이세요. 시설은 오래됐으나 배낭 하나 메고 온 여행객 씻고 몸 뉘일 곳 정도는 됩니다.
매트에서 발냄새 나고
수건에서 악취남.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요? 근데 왜 일 점대인지는 확실히 알 것 같긴 해요. 그냥 이게 전부예요.
찜질하기 전에 렌즈를 빼줘요. 찜질방에서 렌즈 끼면 감염과 건조가 발생할 수 있대요. 영 점 일, 영 점 일이 되어 본격 체험에 나섭니다. 어머어머, 제대로 보이는 게 없어요.
어, 여기 괜찮은데? 제가 어릴 때 만화 같은 데서 본 거예요. 얼음방에 이 입술인가 혀를 이렇게 갖다 대면 안 떼어진다는 걸 본 거예요. 해봤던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붙은 거예요. <laughs> 냉방방에 이렇게 붙은 거예요. 붙은 채로 여동생이 있었어요. 괜히 여동생한테 짜증내서 어, 해라고 이러니까 이제 동생이 막 뛰어서 간 거예요. 근데 엄마가 들어오자마자 어, 씨 뭐야, 어, 창피해 진짜 이러면서 막 이렇게 손가락으로 살살 떼서 해줬거든요. 저 막 그때 울고 와, 진짜 좋다. 딱 이 온도가 너무 좋아. 너무 뜨거워서 막 숨이 막히지도 않는데 너무 그렇다고 미지근해서 아쉽지도 않은 딱 이 정도 너무 좋아요, 지금. 그리고 이게 자갈인 것도 마음에 들어. 근데 이 자갈도 그렇게 뜨겁지도 않아. 눈에 뵈는 게 없어요. 난시도 있- 카메라맨님 <laughs> 죄송한데요. 진짜 죄송한데요. 바지 가랑이 찢어져 있는데요? 와, 진짜. 보여?
아우.
아우, 뭐냐? 너 이거 공연 음란죄예요, 카메라맨님. 갱갱갱갱. 여기 앉아 그래도. 히터가 있어요. 보여요? 히터? 근데 뭐가 안 보인다. 나 잘 안 보여.
그렇게 더 구경을 해봤는데요.
으, 추워.
쓰레기도 보이고 얼음방도 작긴 하지만 있을 건 그래도 있습니다. 한증막이 미쳤었는데요. 여기 맛집이에요.
아, 여기 알겠다. 여기 무림 고수들만 오는 곳이었어요. 그러니까 위장 일 점대이고 여기 찐 찜질방 무림 고수분들이 오시는 곳이었어요. 왜 이렇게 발냄새가 나냐?
근데 저 뭔가 시력 교정에 대해서 계속 알아보고 싶거든요? 왜냐면 촬영할 때 너무 불편해요. 해수욕장에서도 렌즈 낀 눈으로 막 물 들어가고 눈 충혈되고 그게 반복되다 보니까 라식 라섹에 좀 관심이 생기고 있는 요즘인데 제가 지금 알아보다가 여러분하고 공유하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모두닥! 쇼츠인가 어디선가 엄청 많이 봤어요. 어떤 대학생 직장인이신 분들이 자기 할인 된다고. 저는 직장인도 아니고 대학생도 아니니까. 근데 보면은 졸업생, 휴학생, 수료생, 개인 프리랜서, 개인 사업자까지 다 되는 거예요. 저 개인 사업자거든요. 모두닥에서 하는 게 진짜 유리한 게 뭐냐면 병원이 가장 많이 입점된 어플이거든요. 다른 어플을 보는 그 시간도 사실상 기회비용이잖아요. 우리가 놓치는 시간이잖아요. 일단 병원이 가장 많이 입점돼서 내가 최저가 라식, 라섹, 안과 살펴볼 수 있는 모두닥을 먼저 깔고 보시는 게 무조건 효율적이다. 제가 욕심나는 건 라식이긴 한데 오케이, 할인가로. 와, 진짜 편하게 볼 수 있다. 이거 웹 디자인하신 분 되게 보기 좋게 앱을 디자인하셨는데? 리뷰를 좀 봐야겠다. 어, 잠깐만, 뭐야? 오십이만 삼천칠백구십오 개의 리뷰가 모였어요? 아, 이게 진짜로 이게 영수증을 인증한 사람들만 리뷰를 쓸 수 있네요. 그게 오십이만 개가 있다고요? 어? 아니, 그러면 이번에 곧 겨울방학이니까요. 겨울방학 해가지고 스마일라식 라섹 하시면 좋겠다. 저 어떻게 할까요?
모두닥. 라식라섹은 모두닥.
저 할까요? 아, 이거 그만 봐야겠다. 저희 이거 보다가 찜질방 리뷰 못할 것 같아요. 모두닥 리뷰 보느라고. 그러면 최저가는 모두닥. 다음으로는 피난 대피소 같다는 찜질방에 터벅터벅 걸어가 봤어요.
자, 그러면 리뷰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와, 여기 심각한데? 진짜 부산행 좀비 마냥 다들 뻗어있음. 지금껏 다녀본 찜질방 중에 이 정도로 최악은 없었다. 탕도 냉탕, 온탕 이렇게 두 개밖에 없대요. 그래서 사실상 샤워실 수준이라고 하는데 현금 영수증 해달라니까 안 받겠다고 내쫓아버림. 어?
이거 나도 해볼까? <gasps> 이거 진짜 심각하다. 여기 재난이 있었나 봐요. 연기가 자욱한데 아무도 안 깨워서 이 고객님이 직접 방마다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을 깨우셨대요. 사장님이 화가 많으시고 신경질에 소리를 지르신대요. 그러니까 제가 여태까지 봤던 일 점대 리뷰들하고 좀 차원이 달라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지.
훈련소? 닭장? 좀비? 대체 이 키워드와 관련되어 있다는 찜질방의 정체가 무엇일까요?
아, 이게 뭐야? 승강기 문을 잡고 있지 마세요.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지하래요, 지하. 상층인 줄 알았는데.
찜질방?
네. 현금 영수증 혹시.
예. 소비자 아니면 사업자. 원래 현금이 우선인데 워낙 카드를 많이 쓰다 보니까 카드가 우선이고 현금은 돼요?
아, 그럼. 아,
하고 물어본 사람 많아. 찜질방은 들어가 보면 계단 있어요. 계단. 들어가서 왼쪽으로 가면 계단 있고, 예.
아, 네네, 감사합니다.
신발장은 집에 갈 때까지 열면 안 되고 먹을 때 신발장 키고 먹는 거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꿀집. 예.
리뷰와 달리 프런트 직원분께서 대단히 살갑게 반겨주셨고 기분 좋게 들어왔어요. 아, 근데
그러다가 한번 들어가서 나 들어갔다 오면 시킬 때만 해.
새끼들 뭐 시간만 때리고 씨발 뭐 가면 땡이요? 일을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요. 나 내가 분명히 말했더만 가리켜야지. 안 나오니까 정리하고 수건도 이렇게 채워놓고 가라고. 예 하더만 가면 어쩌려고.
프런트 직원분은 알바고 아마 저분이 사장님이신 듯 합니다. 혹은 손님일 수도 있죠. 잘 모르겠지만 공공장소에서 저런 문장들이라니 다소 당혹스러웠습니다. 올라가는 곳곳에 안내문이 써붙어 있어요. 어우, 진짜 소문대로 사람들이 곳곳에 위치해 잠을 청하고 계시네요. 매점부터 들렀는데요. 음, 여기 꽤 괜찮습니다. 테이블을 닦아야 한다는 점만 빼고요.
음, 여기서 뭘 시켜 먹을 수 있는데 컵밥밖에 없네요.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편의점하고 비슷한가? 신라면 한 봉지에 오천 원. 어우, 맥주도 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먹고 싶지가 않지?
안마하다가 부품이 하나씩 빠질 것 같은 비주얼이에요. 카드도 안 돼서 현금을 넣어봤습니다. 근데 이게 살짝 기울어져 있어가지고 무게가 실려서 너무너무 아프더라고요.
우리 완전 날 잘못 잡았어요. 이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빽빽하게 들어차는 날들이 있단 말이에요. 금요일 아침? 뭐 이럴 때? 근데 뭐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어떻게 나쁜 날만 계속 있겠어요. 이렇게 조용하고 평화로운 날도 있는 거죠. 이 찜질방에도 좋은 날이 한 번쯤은 올 수 있잖아요. 오늘처럼. 이렇게 하면 소리 너무 클 것 같은데? 아, 참. 어떡해. 됐다. 맛이 별로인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찜질방을 다니면서 계란이랑 식혜를 먹는데 맛있다라고 느끼지 않은 적은 처음인 것 같긴 해요.
뭐야? 여기 좋은데요? 오십일 도라는데 하나도 안 후덥지근해요. <laughs> 솔직히 솔직히 뭐지? 이거 한 사십 도 될 것 같은데? 아, 지금 여기 있구나. 어, 맞다. 정확히 사십 도네? 와, 미쳤다. 뭐야? 저 인간 온도기예요. 와, 이거 어떻게 맞췄지? 아, 진짜 안 보고 왔어요, 진짜. 아, 좋은데요, 여기? 약간 러시아 사우나 같기도 하고, 그렇지 않나요? 응? 저거 뭐야? 뭐가 뚫려있네? 근데 진짜 웃기다. <laughs> 오십일 도라고 해서 들어왔는데. 껐네. 끈 거 같다. 에라이. 칠 도인가? 거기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좀 더운데? 어, 왜 이렇게 어두워? 어, 따가워. 엄마. 어, 근데 여기는 오십, 육십 도 넘었다. 거의 칠십 도 가까이 될 것 같은데? 와, 여기서 왜 화재 났는지 알겠다. 연기 왜 났는지 알겠다. 이게 관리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와, 이거 잠깐 에바다. 이거 관리 안 하고 있다. 지금 으, 나가자, 나가자. 이거 에바야.
결국 이렇게 탈출을 감행했습니다. 여기 찜질방 정말 관리 열심히 해주어야 할 것 같아요. 여기 진짜 역대급 일 점대 장소입니다. 마음의 준비 단단히 하고 보셔야 해요. 저기 제가 갈 찜질방이 바로 앞에 있거든요. 그럼 리뷰를 한번 읽어볼게요. 새벽 다섯 시 반에 갔더니 열탕, 이벤트탕 모두 냉탕이고 물 차갑다고 안내데스크 가서 말했더니 귀찮다는 듯 오히려 화내고 이런 식이면 다음에 안 온다 했더니 오지 말라네요. 크크크. <laughs> 맞대 맛인데요? <gasps> 와, 여기 사진이 진짜 심해요. 음식점이 더럽다 이러도 기분이 나쁜데 찜질방이 더럽다 이러니까 더 가기 싫은 이유가 뭐냐면 찜질방은 맨발로 다니고 반팔 반바지에 제 몸을 노출하는 부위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더 싫은 것 같아요. 더러울수록. 흡연실 물어봤다가 여기 금연 건물이라고 면박 주심. 진짜 내 전재산 다 걸고 우리 집 흡연실보다 더 역한 냄새 납니다. 리모델링 시급이 아니고 폐업하세요. <laughs> 이 말이 왜 이렇게 웃기지? 이 동네 주민분들 이용하시는 분들 되게 재밌으시네요. 한번 바로 가볼게요. 진짜 어느 정도로 더러운지 혹시 이미 리모델링을 한 건 아닐까 하는 기대감도 살짝 있거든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어휴, 추워. 으악! 비둘기. 으아, 개 싫어. 비둘기.
그렇게 비둘기들의 공격을 피해 후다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복도서부터 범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지는데요. 계산대 없이 곧바로 신발부터 넣는 걸까요? 무언가 미심쩍어 기웃기웃 머뭇거렸습니다.
어디까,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그렇게 내려가는데 계산대도 없이 계속 지하로 가야 했어요. 이게 맞는 건지 혹시 제가 무단 침입을 해버린 건 아닌지 계속 물음표 모드였습니다.
아, 저기 있구나.
안녕하세요. 여기요.
신발이요.
신발이요?
어서 오세요.
헐, 이곳은 선착순 계산이 아니라 빠릿빠릿하게 행동하는 사람부터 계산해요. 좀 더 정신을 바짝 차려야겠습니다.
목욕만이요?
네, 아니 찜질할.
찜질방 지금 아직 안, 아, 아주 뜨겁진 않아요.
아, 네, 기다릴게요.
그렇게 안으로 들어갔는데요. 탈의실은 역시 예상한 대로 깨끗하거나 좋진 않았습니다.
찜질방 열로 가면 돼요?
밑으로 가라고 했잖아요, 내가 아까.
어디죠?
밑에, 밑에.
여기요? 네.
근데 또 내려가야 해요. 대체 지하 몇 층까지 있는 걸까요, 여기?
살아났어. 바닥이 쩍쩍 갈라져.
아, 이게 뭐죠?
어.
이게 느낌이 제가 찜질을 느끼러 온 게 아니라 이 찜질방이 저를 잡아먹어서 제가 내장 속을 막 다니는 느낌이에요.
여기도 생각이.
그만큼 압도적인 분위기에 기가 잔뜩 눌렸습니다. 찜질방이 뭐 넓지도 않고 두 개뿐인데 딱 봐도 시설이 노후화되어 있고 지하라 그런지 매우 추웠어요. 쿰쿰한 냄새까지 났습니다. 특히 이 벽지가 우리 민족의 얼이 깃들어 있어 좋긴 했는데 찜질방 분위기 때문인지 여섯 시 내 고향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전설의 고향 느낌에 더 가까웠어요.
아, 그래도 여긴 따뜻하다. 와, 근데 여기 대한민국 찜질방 중에 진짜 레전드인 것 같은데? 나 이런 세계가 있는 줄 몰랐어. 모래시계가 이곳에서 제일 좋아 보여요. 문도 잘 안 열려. 이따 나올 때 갇히는 거 아니야? 밖에가 너무 추우니까 여기가 상대적으로 좋아 보이는데, 자, 문제가 있죠? 어허, 이거 문제죠. 그러니까 여기는 원래 육십 도를 유지하는 데인가 봐요. 그런데 지금 여기가 육십 도가 안 돼요. 제가 봤을 때 여기 한 이십오? 지금 열이 막 올라오는 중이라 그냥 열감만 느껴지고 후덥지근하지도 않아요. 근데 저 온도계가 육십 도다? 그러니까 저거 그냥 저 상태로 영원히 고정되어 있는 거죠. 여기가 백 도가 되든 이십오 도가 되든.
아무리 기다려도 땀 한 방울 나지 않고 뽀송뽀송했어요. 점점 더 머물수록 파우더리한 피부 표현이 완성되었습니다.
와, 진짜 더러워서 만지기도 싫다. 열어야 돼.
어머, 제가 무언가를 발견했어요. 음...
와, 이거 다 곰팡인데? 진짜 미쳤다. 아, 저 나가고 싶다. 곰팡이에요. 처음에 벽지인 줄 알았어.
여기 진짜 킥은 남자 수면실 에어컨이었습니다. 리뷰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사진이었는데요. 이게 위생도 그냥 더러운 위생이 있고 생명의 위협이 느껴지는 위생불량이 있는데 여긴 정말로 후자입니다. 빠른 탈출이 필요해요.
그냥 여기 리뷰는 그냥 완전 이거. 여기 진짜 잘못됐어요. 이렇게 봐.
쓰레기, 온통 쓰레기. 뭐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저의 일 점대 찜질방 체험이 끝이 났습니다. 마지막 찜질방을 제외하고 두 개는 그래도 삼 점 팔 점 정도 되는 찜질방들이었다고 생각해요. 직원분들이 친절하신 게 업장 평가에 아주 중요한 요소더라고요. 그런데 찜질방들 화재 관리 정말 철저히 해줘야 한다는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부디 이 영상 속 주의가 현실이 되지 않게 찜질방 온도계 고장나면 교체하고 화로인가? 그것도 잘 관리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 마무리합니다. 아, 근데 온천에 이어 찜질방 투어도 역시 감기에 걸리게 되었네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